뭔가 처음에는 저희가 청량한 모습들이 너무 잘 어울렸고 그런 모습으로 앨범을 냈을 때 저희도 너무 기뻤고 재밌게 활동을 했었던 것 같은데 계속해서 앨범을 내다 보니까 세븐틴을 얘기했을 때 청량이라는 단어 하나로 저희 세븐틴이 표현되고 싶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오히려 멤버들끼리도 함께 회의를 정말 많이 하면서 우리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는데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. 그리고 우리는 더 다양한 걸 할 수 있는 친구들이라는 것을 대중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많은 이제 컨셉들을 거쳐오면서 계속 보여드렸었는데 이 지금 타이밍에서 다시 우리가 이제 청량을 돌아왔을 때 그냥 지켜봐 주시는 캐럿분들이 너무 좋아할 거라고 마냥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지금 저희가 데뷔 전인 3년 전에 했던 청량의 모습과 지금 3년이 지난 저희의 청량은 또 다르다라는 것을 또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청량을 했을 때 세븐틴 청량 정말 잘하지 라고 얘기를 하고, 세븐틴이라고 했을 때는 뭔가 얘는 청량만 잘하는 팀이 아니라 정말 다재다능한 팀이구나, 정말 모든 걸 다 소화할 수 있는 팀이구나 라는 모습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또 이런 청량의 모습을 돌아온 것 같고요.